자, 우리 13페이지로 갑니다. 13페이지. 콜라는 콕이잖아요. 사이다는 뭐라 그럴까? 사이다는 사이다가 아니야. 사이다 주시면 사과 식초 이런 거 줘요. 뭐 이게 뭐야? 막 이러면서요. <laughs> 사이다 아니고 그냥 스프라이트 또는 세븐업 이렇게 해야만 우리가 원하는 사이다를 먹을 수가 있어요. 자, 13쪽 갑니다. 혼동하기 쉬운 형용사와 부사, 헷갈리는 아이들이라는 거거든요. 자, 예문 자세한 거는 여러분이 집에서 공부하실 때 보면 되고요. 지금 제가 적으라는 것만 잘 적어두세요. 자, most라는 표현 있죠. Most랑 그 밑에 보시면 almost가 있어요. 두 개를 구별하는 게 아주 가끔 나와요. 근데 이 구별은 뭐 형용사, 명사, 부사 이거로 해서는 어려워. 그냥 우리말이 더 맞아요. 우리말이. 뭐가 맞냐면 almost는 우리말 뭐라고 써 있어요? 거의, 거의. 거의에 동그라미 치시고 almost가 나오면 뭐라고 해석한다? 거의. 그럼 여기 부사라고 돼 있지만 이거 형용사로도 쓸 수 있어요. 만약에 almost 300. 거의 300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300은 숫자는 명사기 때문에 앞에 있는 건 부사가 아니라 뭐일 거야? 형용사일 거잖아. 그래서 이거는 품사로 영어 문법으로 접근하지 말고 그냥 우리말로 접근해. Almost 300예요. Most 300예요. Almost 300. 그냥 나오죠. 모르겠으면 almost 뭐로 바꾼다? 거의. 거의. 자, 그러면 만약에 almost vegetable. 야채. Almost vegetable. 맞을까 틀릴까? 없어, 없어. 변신하는 만화 아니면 변신해서 동물에서 식물로 변화하고 있어. 뭐 이런 거 아니면 불가능하겠죠. 아시겠어요? 그래서 우리말로 almost는 뭐라고 바꾼다? 거의 이러시면 돼요. 그럼 위로 올라가서 most, most. 얘는 우리말로 뭐라고 하면 좋냐면 대부분, 대부분. 또는 얘가 대명사로 쓰일 수 있어요. 그러면 대부분의 것 또는 대부분의 사람 이렇게도 쓰일 수 있다는 얘기죠. 우리 아까 all 이것도 모든도 됐지만 모든 사람, 모든 것 된 것처럼 most 역시 뭐가 된다? 대명사. 대부분의 것, 대부분의 사람 이게 가능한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추가하냐면 뭘 추가할 수 있냐면 여러분 제가 사투리 원급, <laughs> 비교급, 최상급 저는 급이라고 발음하는데 서울 사람들은 급이라고 한다면서요. 원급, 비교급, 최상급. 그렇죠? 여러분 서울 사람이죠? <laughs> 저는 제주도 사람이라서 원급, 비교급 막 이래요. 자, 우리 원급, 비교급, <laughs> 최상급 여기서 최상급이라는 게 뭐냐면 가장 이런 말이에요. 가장 이렇게 할 때는 most. 아시겠어요? 요건 나중에 최상급 할 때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근데 most가 대부분 이거거나 아니면 뭐예요? 가장 이렇게. 그래서 지금 제가 우리말로 알려드렸고요. 여러분 집에서 예문 읽어보시면 되고 앞으로 뒤에 가서 다시 한번 배울 거예요. 지금은 뜻을 정확하게 외워주세요. 14페이지.
자, good하고 well이 있어요. good, 근데 good 이러지 마. very good 막 이러지 말고요. 약간 멋지게. 우리 발음은 시험에 안 나오지만 가끔 여행 갔을 때 하고 싶지 않아. 저는 영어 공부할 때 뭐가 좋았냐면 샤워할 때 영어 하기. 한번 해봐요. 오늘 집에 가서. 하다못해 숫자도 세봐. 저 운동할 때 선생님이 이제 하나, 둘, 셋 해주시거든요. 그럼 저 속으로. 그래서 이게 튀어올라와. 1, 2, 3, 4. 이게 막 튀어올라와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제 운동을 한다거나 아니면 샤워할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소리가 울려요. 영어를 말해봐. 그렇게 멋지게 들릴 수가 없어. 약간 자뻑의 순간이야. <laughs> 자뻑을 느끼시는 방법 중 하나가 이건데 good 이러지 마시고요. 약간 의의 느낌으로 good 이러시면 돼요. 진동을 줘서 목을 한번 써. good, good 이러시면. 자, 어쨌든 중요한 건 good의 뜻을 알면 돼요. 뜻이 뭐예요? 좋은이죠. 좋은. 자, 밑에 비교하라고 well이 나왔어요. 자, good은 품사가 뭐냐면 형용사예요. 형용사니까 뭘 하겠어요? 두 가지! 명사 수식 또는 보어. 우리 애들 칭찬할 때 잘했어. 사람한테도 하지만 멍멍이한테도 많이 하죠. 잘했어. 뭐라 그래요? Good boy 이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착한 소년 이거 칭찬하는 말이거든요. 하지만 that's good. 그거 좋아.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well 이라는 표현은 부사예요. 문장의 주요 성분이 아니다. 근데 문장 주요 성분으로 쓰이는 경우, 즉 형용사로 쓰이는 경우가 한 경우 있어. 인도 영어인가요? 발음 되게 구린데 <laughs> all is well. 남자 세 명이 막 그거 하잖아, 그죠? 그게 무슨 말일까? All is well. 모든 게 잘 될 거야 이렇게 했잖아요. 살짝 그게 이제 영어를 조금 틀리게 하고 웃기게 하려고 뭐 그런 표현도 있어요. 그런데 well에 무슨 뜻도 있냐면 건강한 이런 뜻도 있어요. 형용사로 쓸 때는 건강한. 아시겠어요? 그래서 우리 시험에 한 번인가 두 번인가 나왔었어요. 보어 자리에 well이 나오잖아요. 뭐 he is well. 그 사람이 잘한다가 아니야. 그죠? 그 사람이 어떻다? 건강하다, 상태가 좋다. 이런 경우에는 well을 형용사로 쓸 수도 있다. 요거예요. 됐죠? 자, 우리 5분만 있으면 쉴 수 있어요. 화이팅! 여러분 이제 아까는 얼굴에 사과를 품고 계셨거든요. 땡글땡글 이렇게 표정 유지. 땡글땡글. 근데 지금은 사과가 사라졌어. 평평. <laughs> 표정을 잃었어. <laughs> 제 탓이죠. <laughs> 자, 그 밑에는 such하고 so가 있는데요. 이것도 나중에 자세히 배울 거긴 한데 지금 살짝 보도록 하는 거예요. 자, so는 뭐라고 됐어요? 부사 so 이렇게 됐고요. such는 형용사 이렇게 됐는데 요 말은 잘 몰라도 괜찮아요. 예문 통해서 한번 이해해 볼게요. 어디 예문 볼 거냐면 위에 거 말고 밑에 좀 긴 예문 두 개 있죠. 긴 예문 두 개 중에서 밑에서 두 번째 예문 모기라고 된 거 있죠. The mosquito. 거기 읽어볼게요. 시작. The mosquito was so annoying that I couldn't sleep. 네, 여기서 so에 동그라미 치시고요. 뒤에 that에 동그라미 한번 쳐보세요. 나중에 다시 나올 거지만 그래도 워낙 자주 보실 모양이라 한번 볼게요. 자, mosquito가 뭐예요? Mosquito. 웽! 이러니까 <laughs> 제가 얼마 전부터 이제 초등학생 거의 봉사를 시작했어요. 제가 학교 적응 못하거나 못 다니는 애들 그냥 봉사활동을 하거든요. 항상 고등학생이나 성인 했었는데 이번에 초등 처음 맡았어요. 그래서 웽! 이랬더니 뭐라는지 알아요? 파리? 이러더라고요. <laughs> 네, mosquito, 모기예요, 모기. 자, 모기가 주어예요. 동사 was, 과거 시제죠. 상태였어요. 그러면 보어 자리에 뭐 와야 될까요? 보어. Annoying, 이게 보어예요. Annoying. Annoy는 원래 동사예요. Annoy 동사. 뜻이 뭐냐면 거슬리게 하다, 짜증나게 하다. 근데 이게 ing로 바뀌었으니까 짜증을 유발한다 이 말이죠. 되셨어요? 모기가 짜증을 유발하는 상태였다 이거예요. 그럼 so에 동그라미 쳤죠. So annoying. 어떻게 해석하실까요? So는 굉장히, 아주, 많이 이런 말이에요. 모기 완전 짜증나 이거예요. 사실 여기서 문장 끝나도 The mosquito was so annoying 까지만 해도 문장 완벽해, 괜찮아. 아시겠어요? 근데 앞에 so가 있기 때문에 이 so가 뒤에 짝꿍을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그럼 뒤에 that은 어떻게 해석하냐면 그래서 이거예요. 모기가 엄청 짜증났어. 그래서 주어가 동사했어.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땠어요? I couldn't sleep. 잠을 못 잤어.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여러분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지금 써놓도록 할게요. 나 먼지 뿜나 봐요. <laughs> 여기 오니까 제가 돌아. <laughs> So 뒤에 형용사나 부사. 자, 여기 하얀색 얘기는요. 앞에 이렇게 문장에 뭐가 있었을 거예요. 앞에 뭔가 이어지는 거에 <clears throat> 형용사나 부사. 요 so를 빼고도 문장이 완벽한 상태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써도 문장 괜찮다 그랬죠. 그죠? 자, 이 so를 해석하는 방식은 아주 형용사에 아주 부사에. 그래서 so는 아주 굉장히 이런 의미예요. 그럼 이거 왜 강조하냐면 여기에는 부정적인 의미가 있다 없다? 부정적인 의미. 아, 너무 지나쳐. 아, 과해. 그런 의미가 있다 없다? 없다예요. 부정적인 의미가 있으면 이거 못 쓰거든요. 궁금하죠? 나중에 공부할 거야. 호기심은 유지. <laughs> 자, 그래서 so 형용사 부사, 아주 형용사 부사 했을 때는 뒤에 that. 공부하신 분들은 얘는 부사절 접속사 이랬는데 지금 몰라도 괜찮아. 그래서 연결을 굉장히 이래, 그래서 주어가 동사해. 원리상은 이게 뭐뭐 할 정도로거든요. 주어가 동사할 정도로 굉장히 형용사 부사해. 이게 원칙이에요. 원래는 주어가 동사할 정도로 아주 형용사 부사해. 이게 원칙인데 우리말 자연스럽게 그냥 그래서 주어가 동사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럼 시험에서 뭐 물어보냐면 여기에 so 맞게 썼어? 이거 물어봐요. 그리고 that 뒤에 주어 동사, 즉 문법상 아무 하자 없이 완전하게 잘 왔어? 이렇게 물어봐요. 아시겠어요? 자, so는 뜻이 뭐라고요? 아주 굉장히. 그럼 뒤에 뭐 온다? 형용사나 부사. 그럼 한 단계 더 들어볼게. 형용사나 부사를 수식하는 so의 품사는 무엇일까? 맞아요. 부사 so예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밑에 거 길다. 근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The mattress gave such a brilliant light that it was brighter than the sun. 자, 이거는 뭐냐면 so 뒤에는 형용사 부사 썼잖아요. 근데 이 내용상 형용사 부사가 아니라 명사를 쓰고 싶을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명사를 쓰고 싶을 때는 부사인데 부사가 명사 수식한다 못한다? 그죠? 아까 부사는 명사 수식 못하고 나머지 다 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여기 so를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안 돼. 그래서 명사 앞에 쓸 수 있는 건 so가 아니라 so랑 비슷한 such. 아시겠어요? Such. 뒤에 짝꿍은 똑같이 that 이렇게. 그래서 시험에서는 so 쓸까 such 쓸까 물어볼 수 있어요. 뭘 보고 판단하죠? 요 뒤에가 명사나 부사면, 아니 미안, 명사래. <laughs> 형용사나 부사면 so, 명사면 such인 거예요. 아시겠어요? 응. 한 단계 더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50분이 돼버렸어. 그러면 우리 10분 쉬었다가 한 개 더 설명하고 가도록 할게요. 10분 쉽니다.